안녕하세요. 제가 저번에 디에스엘알 같은 필름카메라 니콘 에프 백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오늘은 그 니콘 에프 백의 구체적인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두 가지를 나눠서 볼 건데요. 첫 번째는 입문자용이 어, 찍기 전에 설정해야 되는 한 아홉 가지 단계를 알려드릴 거고, 두 번째는 이제 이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많아서 어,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한 다섯 가지 뽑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제가 입문자분들이 이 사진을 찍기 전에 설정해야 되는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저번에 제가 촬영을 했을 때 어, 노출 보정값 설정을 잘못을 해서 필름 두 롤을 날렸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꼭 확인해야 되는 설정들이 있어서 그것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아이에스오를 설정하셔야 돼요. 이게 자동이긴 한데 아이에스오는 꼭 수동으로 맞춰주셔야 돼요. 필름에 디엑스 코드가 있어도 꼭 아이에스오는 수동으로 맞춰주시고, 두 번째는 필름을 넣습니다. 세 번째는 focus 모드를 S로 맞춰주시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focus 영역을 중앙에 맞춰줍니다. 다섯 번째는 자동 focus 영역을 싱글로 맞춰주시고요. 이쪽 왼편에 그림으로 맞춰주시면 되고, 여섯 번째는 측광 방식을 전체 측광으로 맞춰주시는데 그건 또 이쪽에 위에 맞춰주는 기능이 있고, 그 다음에 동시에 그 노출 모드를 P 모드로 자동 모드로 돌려주시고, 일곱 번째는 노출 보정 값을 꼭 영으로 해주셔야 돼요. 제가 저번에 노출 보정 값을 너무 언더로 내려놔가지고 사진이 많이 안 나왔고, 여덟 번째는 이 설정을 다 하시고 뷰파인더에 보시면 동그란 점이 생기는데 그걸 한번 해주시고, 마지막 아홉 번째 단계는 그때부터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. 지금 제가 쭉 말했던 단계들이 꼭 설정을 해두어야 자동 모드로 촬영할 때 실수 없이 셔터만 눌렀을 때 사진이 백 퍼센트 잘 나오는 설정들입니다. 두 번째로는 이 카메라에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꽤 많아요. 그 중에서 다섯 가지를 뽑아서 말씀드릴 건데, 첫 번째는 연사, 두 번째는 어, 측광 방식, 세 번째는 노출 모드, 네 번째는 노출 보정값, 마지막은 focus, 이렇게 알려드릴 거예요. 먼저 첫 번째 연사는, 이건 필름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연사가 가능한 카메라예요. 자동 필름 카메라에서도 연사가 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카메라는 연사가 되는데, 설정하는 부분은 이쪽 왼편에 S, C, C, S라는 세 가지가 있는데 S는 싱글이라 그래서 한 장씩 찍히는 보통 저희가 찍는 방식이고, C가 연사인데 초당 프레임이 사 점 오고 그 다음에 씨에스는 초당 프레임이 삼이에요. 그래서 씨에스로 두고 찍으면 C보다는 일 초에 찍히는 프레임 수가 한 장 반 정도 조금 적은 걸 말하는 거고, 두 번째 측광 방식은 빛을 측정하는 방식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뷰파인더 영역의 전체를 다 빛을 측광하는 방식이 있고, 두 번째는 중앙 측정 방식이라고 해서 focus에서 조금 그 중앙 부분을 측정하는 방식이 있고, 세 번째는 스팟 측광 방식이라고 해서 중앙이긴 한데 중앙에서 한 삼, 사 밀리미터 정도만 측광하는 방식이 있어서 이 방식을 활용해서 찍어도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노출 모드가 다양하다는 건데 P 모드, A 모드, S 모드, M 모드가 있습니다. P 모드는 여태까지 말씀드린 자동 모드고, A 모드는 조리개 우선, S는 셔터 스피드 우선으로 찍을 수 있는 거고, M은 수동으로 다룰 수 있는 모드예요. 어, 보통은 필름 카메라가 자동적으로 셔터 스피드 우선이든지 조리개 우선이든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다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네 번째로는 노출 보정값을 조절할 수 있는데 저번에 봤었던 펜탁스 미는 노출 보정하는 단계가 어, 언더로 두 단계, 오버로 두 단계 이렇게 총 할 수 있는 범위가 한 네다섯 개 정도였는데 이 니콘 에프 백은 노출 보정할 수 있는 게 아래로 마이너스 오까지 가능하고 위로 플러스 오까지 가능해서 노출 보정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서 이걸 활용해도 어, 좀 다양한 색감의 밝기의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focus인데 일단 니콘의 에이에프 모드는 두 개가 복합적으로 일어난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자동 focus 기능에 세 가지가 있어요. 그리고 자동 focus 영역을 설정하는 것도 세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기능이랑 영역이랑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일어나서 focus 기능을 사용하신다고 생각하면 되고, 먼저 focus 기능에는 S, C, M 세 가지가 있어요. 이 focus 기능은 자동 포커싱을 한 번만 할 것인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검출할 것인지의 기준을 두고 나누는 건데, S는 focus를 한 번만 맞추면 그 맞춘 상태에서 락이 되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움직이지 않는 가만히 고정된 물체를 찍을 때 사용을 해야겠죠? 그 다음에 C는 이제 자동 포커싱을 지속적으로 검출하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움직이는 피사체를 찍을 때 이 C를 설정해 두시고 하면 되고, M은 이제 어, 수동이라서 스스로 이제 focus를 맞추실 때 M으로 하시면 되고, 이 세 가지가 이제 기능이고, 지금 말씀드릴 거는 자동 focus 영역을 말씀드릴 건데 이 영역에도 세 개가 있어요. 싱글, 다이나믹, 지근우선 세 가지가 있는데, 어, 싱글은 이 뷰파인더를 보시면 초점 영역을 맞출 수 있는 부분이 다섯 군데가 표시가 돼 있어요. 가운데, 위, 아래, 왼쪽, 오른쪽. 여기서 이제 한 군데 영역만 포커싱을 하겠다 하는 게 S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다이나믹이라고 있는데 그 다이나믹은 이 다섯 개 부분을 다 내가 focus 영역으로 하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움직이는 물체가 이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넘어갈 때도 이 다이나믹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움직이는 물체를 따라서 초점이 다시 바뀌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근우선이라는 초점 영역이 있는데 그건 이제 다섯 군데 영역을 다 focus를 맞추는데 대신에 제일 가까이에 있는 피사체를 내가 focus를 맞추겠다라고 하는 게 지근우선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정리를 해보면 focus 기능에 세 개가 있고 focus 영역을 또 맞추는 게 세 개가 있어서 이 세 개가 복합적으로 일어난다는 거를 생각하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이 니콘 에프백이 니콘 에스엘알 시리즈 중에서 가장 최상급 시리즈인 니콘 F 시리즈예요. 이 중에서도 가장 좋은 거는 에프 식스랑 에프 오가 있는데 에프 식스는 일단 현재도 생산이 되고 있어서 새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한 몇백만 원이더라고요. 중고로 바디만 구매하시면 한 구십만 원, 백만 원 되시고, 그 다음에 에프 파이브는 지금 중고가로 바디만 한 삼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가격 폭이 좀 여러 가격으로 나뉘고 있고, 이 니콘 에프백이 방금 말씀드린 니콘 에프 파이브의 마이너형으로 나온 거예요. 즉 보급형으로 나온 거라서 기능은 되게 좋은데 에프 파이브보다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은 모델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 가격은 지금 중고가로 이십만 원에서 한 이십오만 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이 니콘 에프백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에이에이 배터리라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는 건 총 네 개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여기 뷰파인더가 원형 뷰파인더라서 되게 고급 뷰파인더는 장점이고요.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 이 카메라가 무게가 칠백팔십오 그램이어서 어, 좀 이제 가볍게 카메라를 들고 나가고 싶을 때 잘 들고 나가진 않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보시면 사실 이 디자인이 아날로그스럽지 않고 약간 디지털스럽잖아요. 근데 많은 필름 카메라를 사시는 분들이 사는 이유가 약간 더 클래식하고 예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라서 그런 걸 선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아쉬운 것 같고, 어, 이런 레버를 돌려서 필름 한 장 한 장 이렇게 넘기는 그런 아날로그적인 맛이 좀 적고, 또 자동으로 찍게 될 때는 조리개나 셔터 스피드를 조절하는 것도 하나도 안 만지게 되니까 그냥 좀 그런 걸 조절하게 되는 카메라보다는 되게 좀 신중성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니콘 에프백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한 개씩 자세히 살펴봤는데, 어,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 니콘 F100 manual이랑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블로그에 정리해 둘 테니까 거기서 한 번 더 보시고, 다음 영상에는 시네스틸 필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시네스틸 필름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